아, 이거 집중되는구만.
오랜만에 고삐 풀린 서랑님 보니 저희가 다 뿌듯하.
<laughs> 아니, 고삐가 풀리다뇨. 그냥 피드백입니다. 피드백인데 왜 그러세요? 봐봐, 제가 전후 보여드릴게요. 와, 이것 봐. 이것 봐. 사랑님은 진짜로 변태가 맞아요. <laughs> 뭘? 뭐? 아니, 아. 1,000원 안 감사합니다.
솔직히 좀 후련하죠.
너 이 자식 왜 자꾸, 아니, 뭐가 후련한다는 건지 난 도대체 당체. 아, 이러면 하이라이트를 여기 같이 이런 데도 살짝 반사가. 봐봐. 전, 후. 이거 보여? 이 형태감이.
갑자기 늘어나는 시청자 수만 봐도 알 수 있는 모두의 니즈.
아, 이런 그림 그려야 방송 성공하나 봐. 네, 몰랐네. 아, 잘 즐기다 갑니다. 아, 재밌네. <laughs> 아, 이런 걸 전혀 할 생각이 없었는데. 나 왜 이제 시청률이 떨어져? <laughs> 아니, 제가 그린 나비야 괜찮지 않나요? 아니, 근데 겁내 웃기네. 딱 그거 그릴 때 갑자기 <laughs> 혹시 유입 경로가 어떻게 되세요? 이러니까 썸네일에 가슴밖에 안 보이던데요. 레전드 레전드. 1,000원 안 감사합니다.
나비야 그릴 땐 고뇌하더니 가슴 손봐줄 땐 끼야토우 하면서 신나게 그리시네.
<laughs> 아, 나 그리는 걸 좀 바꿔야 되나? 아니, 진짜로. 제가 또 잘 그리죠. 근데 보면은 그림쟁이들 다 가슴 잘 그려. 집중이 되니까 재밌게 그리잖아. 그래도 서랑님까진 아니라고? 저기요, 그 무슨 뜻이죠? 엄마, 엄마. 갑자기 나비야 그리니까 텐션이 싹. 장르 변경해야 되나 진짜. 아, 귀찮아. 가슴 그릴 때 행복했는데. 저희도요. 가슴 강의? 여러분, 가슴을 잘 그리고 싶으신가요? 여러분은 제가 누누이 말하지만 자질이 충분하다니까? 그 탐구하려는 마음가짐이 가슴을 잘 그릴 준비가 됐다니까? 그 탐구심을 가지고 그리면 됩니다. 그냥 너희 변태잖아라고 하세요. 왜 너희 변태잖아. 그러니까 재능이 있다고. 아, 부럽다. 아, 나도 그 재능이 있었다면 아, 더 잘 그렸을 텐데. 아니요, 놀랍게도 저 그 변태 아닙니다. 여러분의 열정에 비하면 전 많이 부족하죠. 저한테 배운 지식이 한두 개가 아니라고? 왜 이렇게 하수임? 야, 내가 더 변태 위에라고? 아니, 그럴 리 없어. 당연히 님들이 더 변태해야 되는 거 아님? 여러분의 변태력을 과소평가하지 마세요. 여러분은 저보다 더 대단한 변태입니다. 전 굉장히 건전한 그림 그립니다.
얼마나 건전해요. 이렇게 아닌 척 하는데도 이 정도의 역량이라니 존경스럽습니다. 이런 걸로 존경하지 말아주실래요?
그림 잘 보고 있습니다.
뭐야? 아유 세상에, 이게 다 뭐예요? 감사합니다. 뭘 가슴을 잘 그려서 5만 원을 벌어? 아니야. 이 그림을 보고 감격받으신 거야. 그쵸? 서랑님한텐 그냥 돈 쥐어주면 안 됨. 버릇 나빠짐? <laughs> 저기요. 저기 네가 뭔데? 왜 내 행복을 막아? 수영욱. <laughs> 수영욱이라뇨. 나를 뭐 길들여? 어이없어.